네, 안녕하세요. 경북 콘텐츠 코리아랩과 민스쿨이 함께하는 예스쇼! 우와! <laughs> 네, 좋아요. 오늘 찾아온 예스쇼의 주인공은요, 온라인 게임 콘텐츠를 주력으로 게임 기업 사이에서 놀라운 속도로 성장을 하고 계신 3F 팩토리의 정민종 대표님을 모셔보겠습니다. 네, 아우, 네, 좋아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3F 팩토리의 대표 정민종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또 3F 팩토리에 대해서도 네,
예, 저희 회사는 쉽고 간단한 캐주얼 게임을 만드는 회사고 2016년 6월에 법인을 설립하게 됐습니다. 저희 회사 이름이 3F 팩토리인데 그 F라는 뜻이 이제 아빠라는 뜻입니다. 파더. 그래서 처음에 세 명의 아빠가 창업을 했던 회사고요. 지금까지 잘 연결되어 오고 있습니다.
설립하게 된 계기를 네, 한번 들어볼까요?
저희가 지금 같이 하고 있는 멤버들이 이전에 그 테일즈 런너라는 온라인, PC 온라인 게임을 만들었던, 초기에 같이 만들었던 멤버들이에요.
네. 추억에. 네. 아, 정말요?
그래서 저희가 잘할 수 있는 게 게임을 만드는 거고, 그리고 모바일 게임으로 도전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에서 처음에 창업을 하게 됐고요.
네. 네.
사실 제일 처음에 저희가 목표를 했던 거는 애들하고 좀 놀아줄 수 있는 앱이나 게임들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나왔어요.
아, 네.
근데 그쪽 시장이 녹록치는 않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 잘할 수 있는 게임으로 승부를 좀 보고 나중에 자본이 좀 쌓이면 그쪽으로 다시 한번 도전하자.
아하. 3F 팩토리에서는 스마트폰을 이제 기반으로 한 모바일 게임이 이제 주력으로 하고 계신데, 뭐 모바일 게임을 주 컨텐츠로 선택하게 된 또 이유가 있다면?
일단 소규모로 진행할 수 있다라는 부분.
소규모.
네네. 저희가 생각한 것들을 만드는 데 있어서 PC는 아무래도 사람이 좀 많이 필요하고요.
아,
저희가 생각했던 것들을 좀 빠르게 만들기 위해서 모바일로 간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집에 PC 있으세요?
있죠.
네.
예. <laughs> 맨날 키죠.
자주 키시나요? 데스크탑? 아, 그래요?
네, 예.
직업상 그런 것 같은데 저희 집에는 PC가 있는데 PC를 안 켜요, 거의.
그렇죠. 네. <laughs> 왜요?
그러니까 애들도 그 탭을 이용하거나 핸드폰을 이용하고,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아하, 이 또 시대 흐름에 따라서, 아, 그렇죠.
아무래도 접근성이 핸드폰이 높다 보니까 사용하는 유저도 그쪽으로 좀 많이 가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 저희는 시대 흐름에 따라가는 <laughs> 부분이죠.
네네. 자, 여기 보니까 또 인기 애니메이션 신비 아파트의 캐릭터를 활용하여서 모바일 게임 신비 아파트 고스트 헌터를 출시하였다고 하는, <gasps> 이 누적 다운로드가 280만? 이렇게 그럼 기존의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활용하여서 게임을 개발하게 된 또 계기가 있다면?
일단 그 잘못된 부분이 280만이 아니고요. 지금 한 385만 정도 다운로드가 있고요.
와, 더 대단한 거죠.
국내에서만입니다. <laughs> 네네.
예.
그래서 아무래도 저희처럼 작은 회사는 그런 유명한 IP를 이용해서 게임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안 주어져요.
왜요?
그러니까 좋은 IP가 있으면 좀 더 큰 회사와 하려고 하겠죠.
네.
네네. 근데 신비 같은 경우는 한 번도 게임을 만든 적이 없었어요. 저희가 만들기 전까지. 그래서 되게 좋은 기회에 저희 쪽에 이제 연락이 왔었고, 기회가 왔을 땐 잡아야죠.
네네. 그렇죠.
놓치면 안 되죠. 그래서 저희가 운 좋게도 그걸 잡게 됐고, 그렇게 해서 이제 만들게 됐습니다.
네. 그동안 개발한 모바일 게임을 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다시 게임을 낸 게 우주미아를 부탁해라는 게임이 있는데, 네, 진짜 단순한 캐주얼, 하이퍼 캐주얼 게임이에요.
우주미아를 부탁해.
그래서 우주에서 떠 있는 우주인들을 빨아들여서 구출해 준다는 게임이에요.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이런 게임 콘텐츠를 제작하시면서 가장 일단 힘들었던 순간은?
이 새로운 게임을 내면 잘 될지 안 될지 사실 몰라요.
그렇죠.
재미에 대한 기준도 다 다르고, 그 다음에 성공할지 안 할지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새로 게임을 내면 두근거리는 마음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걱정되는 것도 같이 있죠.
네네네.
그게 어떻게 보면 가장 힘든 부분이고,
그럼 보람이 있었던, 네, 또 순간은?
뭐 게임을 만든 입장에서 보람이 있는 거는 저희가 그렇게 고생해서 만들었을 때 유저들이 반응해 주는 거죠. 그걸 통해서 매출이 일어나면 아, 우리 팀원들 다 지킬 수 있겠구나라는 입장 생각이 드니까,
멋있다.
확실히 자본이 많으면 나눌 수 있는 것도 많아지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보람을 느끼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올해 목표, 뭔가 새로운 목표가 있다면?
아이들을 위한 게임을 만드는 대표 회사라는 이미지를
조금 더 각인시키고.
구축하는 한 해
자, 3F 팩토리처럼 뭔가 특별한 콘텐츠 창작을 꿈꾸는 예비 창작자 분들에게 조언이나 뭔가 좀 멋있는 말이 있다면, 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전해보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그 성장은 실패를 거듭해서 좀 단단해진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결혼을 하고 자녀가 다 있는 상태에서 창업을 하다 보니까 정말 그 힘든 경우가 많았었거든요. 근데 조금 더 젊은 나이 때, 조금 더 기회가 많을 때 도전을 해보고 실패를 경험함으로써 성공할 수 있는 발판을 더 마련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 인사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경북 콘텐츠 코리아랩과 민스쿨이 함께하는 예스쇼!
예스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